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예, 스테이블 코인의 버블 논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 그 서클의 주식이 공모가 삼십일 불 대비해서 이백구십구 불까지 급등세를 보여서 예, 지금 공모가 대비 약 팔백육십 퍼센트나 상승했다가 지금 이제 고점에서 이제 백칠십 불대로 떨어졌다가 전날 백구십 불로 마감이 됐거든요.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예, 버블 논란이 예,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예, 스테이블 코인 버블 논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그 스테이블 코인 하면 우리가 뭐 흔히들 예, 지금 이제 그 달러와 연동해서 예, pegging하는 이제 법정 화폐적인 가치를 가진 코인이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죠. 예, 그렇지만 예, 최근에 이 코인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그 트럼프 예, 정부의 예, 시각은 예, 글로벌 시장 흐름에서 이것이 꼭 이제 crypto로 가는 이런 시장, crypto로 가는 에, 어떻게 보면 열쇠인 동시에 그 결제 통화로서의 어떤 그 가능성, 이걸 시사하는 이런 대목이거든요. 결국은 이제 그 전 세계의 어떤 금융 시스템은 그 수백 년 동안 에, 은행이라는 에, 지금 현재 창구를 통해서 고객의 예탁금이 에, 대출, 에, 대출을 통해서 신용 창출하는 이런 시장 흐름으로 에, 지금 현재 진행해 왔는데, 최근에 에이아이가 이제 지금 현재 그 대두가 되고 시장은 새로운 어떤 시장이 열렸는데 그 새로운 crypto 시장과 연계하는 어떤 중간 매개로서 스테이블 코인이 부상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은 혁명과 같은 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새로운 어떤 세상을 여는 에이아이의 세상에 하나의 에이아이라는 하나의 키워드가 있다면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이게 지금 현재 보면 이게 두 번째 키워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한 어떤 시장의 그 어떤 차이가 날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이제 미국과 중국이 그 무역 분쟁뿐만 아니라 이제 패권을 놓고 전쟁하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중국은 그 씨디비씨, 예, 중앙은행에서 예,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는 이런 디지털 화폐의 개념이라면, 예, 미국은 예, 지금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 물론 미국도 예, 씨디비씨를 하지 않았던 건 아닌데 지금 와서 이렇게 바뀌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원래는 탈중앙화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지니어스 법안을 통해서 나왔던 것은 약간의 통제도 가능한 이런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저는 이제 주식 투자에서 한 흔히들 얘기하는 것은 이런 테마주들을 잘못 건들면 지금 이제 패가 망신하는 것이 맞죠. 예, 그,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예, 어떤 세상이 바뀌는 길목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저는 버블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물론 큰 그림에서 예, 우리 시장에서 그 마구잡이식으로 올랐던 종목은 분명히 버블의 이런 흐름들을 갈 것이다. 그러나 예, 이 흐름은 분명히 여기, 여기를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렇다면 예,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 예, 일단 기본적인 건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미국의 그 트럼프 정권은 무엇을 예, 밀고 있느냐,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과거에 옐런 재무장관은 그 이제 영, 에, repo를 방출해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시장의 그 이제 단기 채권을 방출해서 그것이 은행 준비금으로 환류되는 이런 절차를 가져왔는데, 베센트 장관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미 국채를 매입하고 이걸 이제 정부가 지출하면 은행이 환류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스테이블 코인 하면 우리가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을 매매하기 위해서 바꾸는 코인인데, 이 코인은 지금 현재 일 대 일 그 달러와 pegging되어 있는 이런 것이죠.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이제 베센트 장관의 이 지니어스 법안, 이번에 통과하는 지니어스 법안은 이걸 발행해서 미 국채 매입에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흐름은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의 그 흐름은 지금 약 한 이천오백억 정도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데, 향후 이조 달러, 그리고 더 나아가선 이천삼십 년대에서는 삼조 칠천 달러, 칠천조, 이 그 삼조 칠천, 예, 삼 점 칠조 달러로 커질 것이다. 그러니까 열 배 이상으로 성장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 혁명에도 가까운 일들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스테이블 코인은 예, 지금 지니어스 법안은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냐 하면, 이번에 이제 지니어스 법안은 그 지금 현재 보시면 예, 일 대일 준비금을 의무화합니다. 결국은 이제 뭐 스테이블 코인이 일 대일 달러와 일 달러에 일 그 코인으로 pegging되어 있는 건데, 예, 발행된 예, 그 금액만큼 실제 자산을 보유해야 한다는 것이고, 이게 문제는 의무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지니어스 법으로 의무화되어 있다는 것하고 개념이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 그래서 발행 기업들은 발행 기업의 자산을 정기적으로 감사를 받아야 되고요. 발행인의 규제 승인은 연방 또는 주단위 금융기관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리고 알고리즘만으로 가치를 유지한 코인 발행은 제한된다. 이런 얘기죠. 우리나라의 그 이제 우리나라에도 알고리즘만 가지고 이렇게 유지했던 코인이 있었잖아요. 결국은 뭐 이게 그 폐지가 됐지만, 그리고 빅테크를 견제해서 메타나 애플 빅테크의 기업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금지한다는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조금 달라질지는 모른다. 그리고 손 세탁, 아, 돈 세탁 방지와 신원 인증을 의미한다. 결국은 예, 지니어스 법안은요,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요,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 이게 탈중앙화가 되느냐 뭐 이런 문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예, 일단 기본적으로는 완전한 탈중앙화는 아니다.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장 우려하는 것은 이 돈이 예, 이제 범죄 조직이나 뭐 이런 쪽으로 예, 치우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은 뭐 세탁 방지나 이런 쪽의 차원의 어떤 안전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예, 그것을 예, 지금 할 수가 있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그냥 기존에 예, 지금 이제 코인의 어떤 스테이블 코인 이렇게 할 때 예, 지갑이라는 것을 통해서 약간 신원을 인증해서 나중에 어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특징이다. 이렇게 보는데, 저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흐름들이 굉장히 예, 지금 필요한 이런 시점입니다. 이미 그 동대문 시장에서 이 거래하는 이런 쪽의 시장 흐름에서는 예, 스테이블 코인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또한 이제 그 우리가 보면 해외 근로자들이나 이런 쪽 시장 흐름에서는 코인을 예, 스테이블 코인으로 봉급을 달라는 이런 쪽에 예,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 왜냐하면 예, 수수료가 굉장히 비싸고, 예, 수수료가 그 비싸잖아요. 그리고 해외 송금했을 경우에 그 송금인이 계좌에서 은행 계좌를 통해서 수취인 은행, 수취인 계좌로 이게 걸리는 시간이 삼에서 오 일인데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통하면 이 송금인의 코인 지갑에서 수취인 코인 지갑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니까 이게 문제이잖아요. 근데 이제 뭐 가끔씩 이런 것들을 의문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아, 이거 지금 이제 한국의 어떤 원화에 있던 위상이 싹 사라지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떤 세금 탈루 목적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만 세상은 기축통화가 이런 식으로 바뀌면 예, 세상이 바뀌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대한민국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이, 이 그 비트코인을 에, 법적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코인을 살 때, 예, 지금 현재 이런 그 우리나라에서 예, 코인을 살 때는 예, 지금 현재 원화로 사는 이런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게 붙어 있는데 지금은 이것은 에, 어떤 기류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한국은행 총재가 예, 결국은 에, 씨디비씨 그 디지털 화폐에 관한 이런 것들을 일단, 일단 기본적으로 에, 그 내려놓고 에, 어저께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런 에, 시장 그 흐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이제 여러 개 회사들을 알아야 돼요. 그 회사들을 잠깐 소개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이제 그 전체 큰 스테이블 코인의 이 그 점유율은 유에스디티, 우리가 이 T가 테더이죠. 이 테더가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가 지난해에 백삼십억 불, 우리나라 돈으로 약 십칠조, 십칠조 정도의 이익을 냈단 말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예, 시티그룹보다 예, 지금 현재 이익이 많은 이런 흐름을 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에스 유에스디씨, 이것은 요 C가 서클입니다. 이제 서클이 운영하는 회사이죠. 그래서 이 서클이 서클 인터넷이 운영하고 이 이제 거래소가 코인베이스라는 이 그 코인 거래소가 이게 미국이 만드는 거래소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데 이게 비중이 지금 현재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제 유에스디티로 다 몰릴 것 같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유에스디 원이라는 또, 예, 이 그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코인과 관련되어 있는, 예, 지금 회사가 나와 있는데 아직까지는 비상장이고요. 이것은 이제 트럼프, 예, 자제가, 예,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회사이다. 이렇게, 예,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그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것은 이제 로빈후드나 이런 쪽, 이것도 예, 로빈후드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이제 뭐야 그 이제 이쪽에 주식이나 예, 그 옵션, 그 이제 그 암호화폐 등을 거래하는 예, 미국의 온라인 증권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뭐 이제 스톡 증권 에스티오를 예, 기본적으로 비상장 회사들을 에스티오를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 디지털 화폐 예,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는 예, 여러 가지로 지금 현재 확산이 될 수가 있는 이런 상황인데, 저는 이제 한마디로 딱 이야기하면 이거 예, 지금 시작이고 가격 조율이 처음에 와서 딱 맞아 떨어졌다. 그렇다면 지금은 이 가격 조정이 나온 이후에 시장 흐름들을 어떻게 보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 시장을 해서 우리나라 기업에서는 사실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 하면 대한민국이 인정하고 대한민국에서 발행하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서 뭐 우리나라 기업에서 진짜로 가장 인정을 받으려면 역시 삼성에서 이 사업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가장 큰 관건입니다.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의 일 위 업체가 삼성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것들도 지금 코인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오면 거의 대박이라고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삼성 이런 쪽의 시장 흐름에서는 지금 이제 나오지 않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미국에서 빅테크 기업은 발행하지 못하게 초반에 이렇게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미국의 시장 흐름에서는 단기 채권을 지금 현재 그 매수하는 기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 시장에서의 코인, 이 코인 시장에서만 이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확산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보면 이쪽에서 가장 이제 대장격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예, 우리나라 기업은 일단 뭐 지금 그 지금 이제 씨비디씨 사업 플랫폼 사업을 한국은행하고 같이 했던 엘지 씨엔에스 같은 경우가 뭐 가장 대표적인 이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예, 지금 이제 유에스 디씨, 디씨를 지금 통해서 이제 그 미투원이 예, 결국은 카지노 사업을 예, 자회사가 연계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영향이 있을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결국은 이제 보안이나 결제가 따라가줘야 되거든요. 플랫폼 업체에서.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난번에 이제 헥토 파이낸셜 이런 것들이 움직였다가 떨어졌고, 카카오페이가 예, 가장 세게 움직였다가 예, 지금 떨어졌는데, 큰 기, 큰 흐름으로 보면 대기업 쪽에서 예, 보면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뭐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인데, 저는 이제 엘지 씨엔에스 그리고 카카오페이 요 정도다 이렇게 보는데, 이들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을 예, 지금 현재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그 삼성전자인데, 사실은 이건 아직까지 뭐 큰 장기적인 면에서 보면 가격이 여기, 여기서 만약에 이런 것들을 발표하는 순간에 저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날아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잘 주목해 보셔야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첫 번째 종목 그 엘지 씨엔에스이거든요. 지금 엘지 씨엔에스가 여기에 이렇게 아주 강하게 올라왔다가 지금 이제 급락했다가 팔만 원대에서 지금 이제 조정받거든요. 근데 이게 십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에 올라왔고, 이 십만 원대에서 지금 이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뭐 정확히 따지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예, 이런, 예, 엘리어트 파동의 이론에 의하면 이건 거의 칠만 원대 흐름에서 팔만 원 안착이면 여기는 좋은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겠고요. 일 차적으로는 십만 원, 이 차적으로는 십오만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저는 유효하고, 저는 이게, 이게 단기 버블을 해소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요, 음, 그 이제 미투온이고요. 그 미투온도 가격 부담이 없죠. 예, 여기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미투온이 거의 삼백 퍼센트, 예, 이백 퍼센트 가까운 이런 시세가 났군요. 이백 퍼센트 가까운 시세가 나고 나서 팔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아주, 예, 급하게 밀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볼륨이 이제 싹 죽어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끌고 왔던 게 예, 기관인데 기관이 거의 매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로의 변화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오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고 일 차적으로는 팔천 원, 이 차적으로는 만 이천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예, 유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세 번째 종목은요, 예, 그 헥토 파이낸셜이거든요. 이도 이 종목도 지금 이제 지니어스 법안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이제 여기서 강하게 올랐다가 쉬었다가 다시 오르고, 근데 일, 이, 삼로 올랐거든요. 그리고 유월 달에 지금 이제 이미 일 차적으로 삼만 오천, 삼만 사천 원대에서 이만 원대, 예, 이만 원대, 오늘 이만 천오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다이렉트로 만 삼천 원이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만, 이게 지금 이제 이만 원대가 깨지면 결국은 예, 절반 가까이 빠지는 이런 자리인데, 이건 뭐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도 나올 때가 되지 않았느냐. 그래서 가격 부담은 없다. 그래서 이만 천 원에서 예, 그 만 구천 원 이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아보는 전략 유효하고, 위로는 예, 삼만 사천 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카카오페이입니다. 예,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잠자다가 올라와서 거래 정지까지 이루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거래 정지, 발산, 그리고 떨어졌는데 그냥 예, 십일만 사천 원에서 지금 이제 칠만 오천 원까지, 십일만 사천 원에서 예, 칠만 오천 원까지 약 삼만 원 예, 이상이 예, 떨어졌죠. 그렇게 보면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가격적인 부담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예, 칠만 오천 원, 칠만 칠천 원에서 예, 칠만 삼천 원까지 매수하고 일 차적으로는 십만 원, 이 차적으로는 십오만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좋겠는데, 사실은 예, 이쪽의 시장 흐름에서는 그 대기업 쪽의 시장 흐름을 예, 포커스를 맞추는 이런 전략이 예, 기본적인 전략이 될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의 버블 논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버블은 아니고 지금은 단기적으로 가격 조정의 마무리 단계에 왔다, 이렇게 보면 이 차 상승을 위해서 저점 매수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야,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저는 이제 금요일, 토요일 날 에, 지금 현재 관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